주십시오.
두 가지 한 번만 하겠습니다. 자총하고 새마을 바르게 진짜 고생하십니다. 어쨌든 시대의 변화에 맞게 또 지금 현재 뭐 회원도 잘 모집이 잘 안 되더라고요. 지역에. 이제 세상이 너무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어쨌든 좀 새로운 모습을 갖추어 가는 모습은 뭐 괜찮겠다 생각을 하고요. 다들 고생이 많습니다. 승강기 안전에 대해서 한마디 묻겠는데요. 승강기 이사장님.
예.
부산시가 10개 구의 승강기 시설 안전관리 실태를 올해 특정 감사를 했는데 우선 관리주체 건물주나 아파트 주민이 1년에 한 번씩 정기검사를 받아야 하고 정기검사를 받지 않으면 운행정지 처분을 받고 승강기를 운행하면 3년 이하의 징역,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처한다고 맞죠?
예.
근데 승강기 주체가 검사기일 45일 전에 안전검사 신청 등에 대한 안내를 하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만약에 이게 좀 영세 공동주택이나 빌라 이런 데 사는 주인도 없을 때는 이걸 못 받아요. 그죠? 뭐 우편으로 보내니까.
지금까지 사례로는 저희가 세 번에 걸쳐서 전달하고 있는데,
그래, 아니야. 우편으로 보내서 못 받아서 과태료를 내야 하는 분들도 있대요. 그래서 문제는 사고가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좀 하는 방법도 연구를 한번 해보시라 하는 말씀입니다.
예.
그리고 승강기법 전면 개정으로 노후된 아파트 이제 이 공공주택 입주자들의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잖아요. 아까 화면에 나왔던 바로 급상승했던 곳이 내가 사는 아파트예요. 그가 7,800세대가 살아요. 그게 얼마나 엘리베이터가 많겠어요. 그죠?
예.
그래서 이런 게 이제 한번 고치려면 아까 이야기했던 그런 법에 의하면 21년 된 노후 승강기 정밀 검사를 하면 한 대당 아무리 작게 돈이 들어도 500만 원. 그죠? 더 많이 들면 몇천만 원 들어요. 근데 이거를 이제 물론 대손 충당금으로 예, 뭐 아파트는 하지만 영세 쪽이라든지 또는 아까 이야기했던 노후 건물이 있는 아파트, 그 엘리베이터 이런 거는 답이 없어요. 그래서 이런 문제를 사전에 미리 좀 고지를 해줘야 된다. 한 1년 전부터 이런 게 앞으로 할 거다라고 해줘야 얼마씩 모아서라도 할 거 아닙니까? 맞죠?
예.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정책도 좀 하시고, 아까 우리 저 김용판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사실로는 이 승강기 이 협회가 어찌 보면 이 공단이 좀 이거는 경쟁을 저해하는 것일 수도 있고 또 너무 독점하는 수도 있고, 그래서 잘 조율해서 어쨌든 좀 원성이 좀 작도록 해주시고, 한마디만 더 하면 급하게 내려왔어요. 한 뭐 5층에서 떨어져서 1층으로 내려왔는데 누가 조금 다쳤어요. 그런데 그 보상을 요청하니까 뭐라느냐 하면 전기가 나가서 정전이 돼서 한전에 신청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다친 사람이 엘리베이터 업자한테 신청을 안 하고 한전에 요청을 해야 됩니까? 보상을 받기 위해서? 그건 아니죠.
예, 보상 이슈는 뭐 저희 공단은 아닌데, 지금 의원님,
아니, 그 공단에서는 안전점검이 안 돼서 그렇다 하니까 정전 때문에 그렇다고 하니까 한번 고집을 하고 한전에 해서 해라 하면 그 엘리베이터에 대한 그 보상 체계라든지 이런 게 하나도 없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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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소비자만 고용이 되잖아요. 그죠? 그런 것도 한번 연구해 보십시오.
예, 의원님 오늘 뭐 좋은 의견 주셔서 저희가 관련자들과 또 협단체 등 다양한 사람들의 얘기를 듣고 좋은 방안을 검토하겠습니다.
예, 박재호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국민의힘의 박수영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